여기는 우이3교입니다. 저기 이상한 현상이 있어가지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. 물고기가 탁 모여들었다가 금방 흩어지고 그러네. 산란 때문에 그런 건지, 아마 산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먹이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 저걸 공격 때문에 그런 건지. 아, 산란 같아, 산란. 저쪽 오른쪽에 지금 막 고기가 산란한 것 같고, 피레미 종류인가? 배는 막 좀 무지개색을 띠고 있고요. 좀 다른 옆에 고기보다는 좀 크기가 좀 크네요. 막 쫓겨내고 막 그러네. 아, 산란 맞는 것 같아, 산란하는 거. 여기가 우이3교 앞 능인사. 저기 옥상에는 불상도 있습니다. 불상도 있고, 이쪽에는 지금 우이3교 성능 개선공사하고 있고요. 지금 여기는 우이천입니다. 아, 밑에 또 산란이 막 금방 막 모여들었네. 흩어졌고, 지금. 아마 산란하면은 저기 작은 쑥놈들이 와서 정자를 뿌리는 것 같은데. 우와, 비 오는 것 같다. 저기도 모래무지 같은 게 오른쪽에 몇 마리 보이네. 많이 있네. 모래무지인지 좀 덩치가 큰데. 아, 지금 산란 중입니다.
배에 무지개 색깔 띠는 게 저게 저쪽에 오른쪽에 좀 큰 게 암놈이고, 암놈이 산란을 하면은 저 이상한 놈 와가지고 알을 먹으니까, 알을 훔쳐 먹으니까 옆에 쑥놈들이 와서 막 공격을 하는 것 같아. 저기 여기 오른쪽에 두 마리, 세 마리 왔어. 세 마리. 밑에, 이 밑에 금방 산란했어요. 막 도망가고, 저기 엄청 많네. 저쪽에. 여기 또 산란. 밑에 산란. 오, 한 5마리 몰려다니는 쟤들. 저기 도망갔어. 저쪽으로. 새끼들. 알 훔쳐 물어봤는데. 이쪽에 모래, 하얗게 보이는 데가 다 산란한 데 같아. 저기 또 산란, 오른쪽에. 이 고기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피라미 같은데요? 피라미? 아, 저기, 뭐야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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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최초 촬영 같은데. 저쪽에 산란한 데고요. 아, 비가 오나? 이거 찍느라고, 씨. 비 맞게 생겼네. 지나가는 비 같아. 아, 밑에, 밑에, 밑에. 저쪽에, 오른쪽에, 산란하나요? 모여듭니다. 모여듭니다. 아, 금방 흩어지네.
아, 여기 또 모여드나요? 밑에 중간에? 지금 한 6시 반쯤 된 것 같은데. 오후. 아, 저 새끼 저 알도둑 또 왔습니다. 알도둑. 막 훔쳐먹는데, 훔쳐 먹고 있습니다. 두 마리 왔습니다. 두 마리. 훔치러. 알도둑. 세 마리. 아, 못 쫓겨보내네. 쟤들이. 힘이 약하나. 막 다 주워 먹네요. 막 공격합니다. 막 도망가고, 저리로 도망가고. 아, 이 새끼들. 아, 또 왔습니다. 알도둑. 또 도망갑니다. 도망, 한 마리 도망가고. 여기는 우이3교고요. 저기 또 산란 할라나? 아, 알도둑 왔나요? 아, 또 왔습니다. 두 마리. 으아, 두 마리 왔어요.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아, 적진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. 공격합니다. 공격. 두 마리 세 마리, 세 마리 훔치러 왔습니다. 오른쪽에. 공격을 합니다. 알 다 훔쳐 먹고 있네. 알도둑. 알도둑 지금 전투 중입니다. 막 물어뜯고, 그래도 알을 훔쳐 먹으려고, 먹고 살라고. 야, 쫓겨가고 있습니다. 쫓겨갑니다. 쫓겨. 두 마리, 두 마리 도망. 한 명을 막 물어뜯고 있습니다. 지금. 쑥놈이. 아, 그래도 건드리게 쟤는 있네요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쟤는 끝까지 남아있네.
아, 이쪽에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알 멀어. 알도둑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한 5마리 정도 되네요. 저기 지금, 왼쪽에, 오른쪽에 알 훔쳐 먹는데 지금 꿋꿋하게 훔쳐 먹네. 저기 쟤는 공격을 해도. 와, 산란 중입니다. 산란. 우와, 오른쪽에 산란. 아, 알도둑 한 마리 있습니다. 지금. 알도둑 있습니다. 알도둑 지금 두 마리 다 훔쳐 먹습니다. 지금. 두 마리, 세 마리. 지금 세 마리가 알도둑 고기가 지금 고기 다 훔쳐 먹고 있습니다. 알을. 아, 지금 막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옆에서. 아, 공격하고 있습니다. 공격, 이거는 왼쪽에 끝까지 남아있네. 저 새끼는. 그래도 안 갑니다. 안 가고 있어요. 알도둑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알도둑 지금 두 마리 왼쪽에. 아, 지원군이 쑥놈이 와가지고 막 하는데도 안 도망 안 갑니다. 걔는 알도둑. 아, 도망갑니다. 한 마리 도망가고. 왼쪽 오른쪽에 한 마리씩 지금 알도둑 고기. 아, 저기 또 한 군데 산란, 산란, 산란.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으아, 으아, 산란. 으아, 엄청납니다, 지금. 아, 한 번 산란하니까 한 50마리 막 달라붙네. 또 모입니다. 또 모입니다. 오른쪽에. 으아, 으아.